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 하지만 이 원리가 틀렸다고 가정해보자. 즉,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정확히 알 수 있다면 자연은 더 이상 불확실하지 않고 모든 현상은 완벽히 예측 가능해질 것이다. 이 가정은 전지전능한 신의 개념과도 일치한다. 신은 세상의 모든 원자의 상태를 파악하고 그 흐름을 지배하며 미래까지 통제할 수 있는 존재로 이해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는 과학적 사실과 정면으로 배치된다. 불확정성 원리는 지난 세기 수많은 실험을 통해 입증되었고 양자역학은 반도체 레이저약 영상양자 컴퓨터까지 이어지는 현대 기술의 토대가 되었다. 따라서 불확정성 원리가 잘못되었다는 가정은 중력을 부정하거나 지구가 평평하다고 주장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이 점에서 과학은 단호하다. 현실 세계는 불확정성의 지배 아래 있으며 이 모든 것을 동시에 관측하고 간섭할 수 없음을 시사한다. 다시 말해, 우리가 서 있는 이 세계에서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과학적 논증은 신의 부재를 분명히 가리킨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사는 세상은 신이 존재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라는 것이다. 그러나 여기서 질문은 멈추지 않는다. 그렇다면 신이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것이 분명해진 지금 우리는 신을 완전히 버릴 수 있을까? 이 지점부터 문제는 과학의 영역을 넘어 인간의 실존으로 확장된다. 인간은 단순히 사실에 의해서만 살아가지 않는다. 불확정성 원리가 보여주는 물리적 불확실성은 곧 인간 삶의 불확실성과 겹쳐진다. 누구도 내일을 확실히 알 수 없고 삶의 목적과 고통의 이유는 여전히 설명되지 않는다. 과학은 현상을 기술하는 데 탁월하지만 존재의 의미와 가치에 대한 답을 주지는 않는다. 이 공백 속에서 신은 단순한 물리적 실재가 아니라 인간 정신과 문화 속에서 만들어낸 상징적 비유로 자리한다. 신은 존재하지 않지만 신앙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삶의 위안과 용기를 준다. 그것은 죽음 앞에서 두려움을 견디게 하고 불완전한 현실 속에서 도덕적 질서를 유지하게 하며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정신적 접착제로 기능한다. 과학은 신의 실재를 부정하지만 인간이 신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이 심리적 사회적 필요에 있다. 결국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불확정성 원리는 신의 전능성을 부정하고 과학은 신이 물리적으로 존재하지 않음을 분명히 한다. 그러나 신앙은 여전히 인간에게 남는다. 그것은 실재가 아니라 상징이지만 의미의 차원에서 인간에게 깊이 뿌리내린다. 신은 존재하지 않지만 우리는 신을 버릴 수 없는 존재다. 인류의 역사와 함께 마음속에 자리 잡아 오늘날 인간을 인간답게 만든 상징이기에 우리는 신을 쉽게 버릴 수 없는 것이다.